바글바글 끓는데.
좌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야만도주 하는 것 같다.
쟁이들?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돌멩이 물렸어요. 어머머.
다 아침인데 사람.
그니까. 좀 무서운데? 여기가 끝이네.
뭐야? 뭐예요?
돈가스에 매우 진심.
마지메. 마지니라는 말도 있던데.
그래요?
각자 뿌려 먹는 건 줄 알았어.
미안.
그게 상식적이지 않아? 지금 상식이 무너진 사연.
준 대로 먹을 것이지 상차려간 건지. 고기인가 이게? 오오오오. 너무 바글바글 끓는데?
좀 줄일까?
응, 살짝 줄여줘.
잠깐만, 이거 안 보여. 잠깐만.
뜨. 야.
어마어마하다, 색깔.
어. 사쿠라지마를 봤다는 거에만 의의를 두고 바로 철수, 철수. 너무 더워요.
자리가 없나? 아, 가봐야지요. 어, 어, 굉장히 맛있어. 먹어봐. 맛있지? 카푸치노 그냥 카푸치노네. 이거 맛있다. 어이? 저기요. 저기요. 이거 주세요. 저기요. 이 사람 안 될 사람이네. 드디어 호텔로 갑니다. 호텔로 간다고 터졌어, 터졌어.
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저게 그냥 온천은 아니잖아요. 저게 그냥 온천은 아니잖아요.
응, 유황가스 아니야?
문제네요.
우회전입니다.
이야.
따뜻한 물이야?
어, 똑같은 말이야.
아, 그래? 그래? 은태야, 기분 어때? 좋지?
아, 좋아.
나도 좋았어.
저 기하급수적으로. 완전 눈인데? 응.
아니, 저 보니까 누가 저거 먹고 있는 거야, 그치?
나도 봤는데 말 못하고 먹었어.
갱스는 왜 말 못해? 일본어 잘하잖아.
처음에 아저씨가 아이스는 갖다 먹으라 그랬잖아. 알겠구만.
매뉴얼을 바꿔야지, 그러면.
뭐가 막 나온다. <laughs> 위에서. 막 나오는디?
좀 무서운데.
오.
사람들이 사람들 쉽게 말하지.
시라노.
와, 이거 멋있다.
묻어버렸네.
그래?
응.
편하게 봐.
だけど、
보니까 벤츠는 잘 안 쓰더라. 하나만 가져야겠다 이제. 또 치고기를 먹으려면.
なんか日本に帰って、なんか旦那さんの都合でどうも1時間ばかりいただいて。
웃기다.
어떻게 된 겁니까? 죄인.
제인입니다.
죄인.
제인입니다.
길에다가 지금 시간을 한 20분은 버렸습니다.
아, 이거는 원조?
좀 이따 성공한 거 아닌가?
근데 쿠마 얼굴을 보여야 되는 거 아닌가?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네. 너 주접 떠는 거 다 찍혔어. 그래.
우회전입니다.
이런 데 싸네. 저 번호판.
어, 그러네.
사쿠라지마 보여요.
이건가? 허엽. 조심해서 먹어보겠습니다.
네, 좀 주식 그러니까 나도. 이것도 먹는 건가?
그런 것 같아. 음. 아이스크림보다 훨씬 부드럽네.
그렇겠지. 얼음을 갈은 걸 먹는 거.
맛있는데? 음.
아, 너무 달다 근데. 저 섬 아니야, 저 섬?
맞나 봐요. 아, 됐다. 딱 맞았어.
시골 마을. 뭐 나오는 건가 아니면 구름인가 너무 헷갈리네. 나도 그런 걸 많이 봐서 그런지. 쟤는 그냥 구름일 것 같긴 한데.
뭐 산이 보인다던데 이런.
산이 좀 <laughs> 생각한 것보다 꽤 크다.
이건 오름 아니야?
그치?
찍어줄까? 근데 이게 존나 뜨거운데.
그래?
어.
어.
이거는 같이 가.
음, 당연한 걸까?
괜찮아?
오, 완전 다 차네.
여기도 저기
오, 아,
여기 되게 많다.
어머님 해나 본데?
좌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비행기 못 내야 되네.